입장이나 뭔가 생산력을 유지해서 이게 늘려나갈 수 있느냐. 어, 그
내 토기와 이 생산력은 그 끈이 밑에서부터 쭉 이어져 왔던 겁니다. 토기가 만들어진 이후에 점차 점차 기술이 진보하고 창의성이 늘어나면서 인간의 욕심을 갖다가 해결하는 것. 권력을 잡으려는 인간의 욕구, 또 생존을 위한 욕구, 지배하려는 욕구, 이거를 실현시키는 게 농경을 갔던 길 중에 하나고, 생산을 높여서 다른 집단들을 통제하고, 그 결과가 바로 아까 보였던 이 토기 이겁니다. 엄청나게 생산력을 갖다 자랑하는, 엄청난 양의 곡식을 저장할 수 있는 엄청난 크기의 대옹. 이게 바로 우리 고대 사회에서 삼, 사 세기에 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기 전에 이런 대옹 나온 거 없습니다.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보다 올라가기 힘들 겁니다. 왜? 그만한 생산력을 담 나오는 게 없으니까요. 그 그만한 토기를 만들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고대 국가 단계가 되니까 이런 엄청난 토기가 나오는 겁니다. 서로 맞물리는 거죠. 왜 토기가 단순히 용기를 담는 게 아니라 우리 고대 국가, 우리 사회를 갖다가 이렇게까지 만들어 온 추동력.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 이제 토기가 그 어, 언제 만들었느냐, 뭐 어떻게 만들었느냐 이런 부분에서만 너무 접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토기를 만든 사람들의 그 생각이 뭐였을까, 왜 만들었을까라는 그런 것들. 이 토기들을 왜 만들어서 왜 무덤 속에 이렇게 많이 넣었을까, 뭐 그런 것들을 한번 조금 더 깊게 고민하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그 기술력들이, 우리는 흔히 이제 뭐 토기 그러면 이제 가마, 물레, 이런 너무 이제 그 하드웨어적인 것만 보지 말고 정말 그들이 만들던 아까 조그마한 기술들, 그 기술들을 한번 토기를 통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토기에는 여러 가지 뭐, 뭐 입의 지름이라든지 바닥의 지름이라든지 뭐 태토의 거칠기라든지 구운 온도라든지 색깔이라든지 많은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죠. 무엇을 관찰해야 되느냐? 쉽습니다. 토기에 무엇을 관찰 기록할 것인가의 문제는 토기 관찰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분석을 할 거냐, 거기에 따라서 달라져요. 토기가 갖고 있는 속성이 몇 가지일까요? 보통 제가 이렇게 관찰을 할 때 한, 어, 많이 이렇게 뭐 세밀하게 쳐다보면 이십 몇 가지 정도 하는데 연구자에 따라서 백 가지도 될 수 있어요. 우리 사람을 평가를 하는데 여러분들 개인을 누가 평가를 하는데 언뜻 보고 아, 저 사람 저래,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틀리죠? 맞을 수가 없듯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무한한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속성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다른 것과 차별돼서 구분할 수 있는 무한히 다른 가지수들을, 그 한 가지수들을 전부, 어, 얘기하는 게 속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굉장히 많죠. 구분하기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분석을 할 거냐에 따라서 토기의 관찰 데이터 중에 주요한 것들만 따로 정리를 이제 체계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토기 생산의 방식을 그 이 사람은 일 그 자체로 본 거예요. 어떤 조직이나 체계 이런 걸로 이해하지 않고. 근데 어쨌든 가사일 수준으로 사람이 어 그러니까 그 집에서 일을 보는 그 집안 집안 주부가 자기 일의 예, 일상적인 생활의 한 부분으로서 마, 마, 예를 들면 뭐 어느, 어느 날 뭐 계속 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날 떡을 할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예. 그다음에 초보적인 전문화 수준. 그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뭐 얘기를 해서 그, 어, 자기가 이제 미망인이 됐단 말이죠. 자기가, 자기가 또 벌어야 돼요. 그럼 뭐 다른 거 할 건 없고 그래서 토기 제작을 한다. 좀 자기 좀 팔아야 된다. 이럴 때. 그죠? 그 다음에 수공업 수준. 그죠? 이거는 굉장히 그, 그런, 그런, 그런 토기 제작으로는 만들지 못하고 굉장히 정교하고 반듯하고 고급 제품들을, 그죠? 전문적으로 생산해서 파는 그런 공방. 뭐 이렇게 <laughs> 예, 구분을 했단 말이죠. 마그레브 지역에서. 예.
토기 편들을 바닥에 의도적으로 깔고 이 안에서 만약 조업이 이루어졌다 하면은 이 토기 편들은 원래는 상품으로 토기가 됐을 건데 불량이 뭐 되든 굽혔겠죠. 근데 그 이제 뭐 폐기가 되고 조각이 나가지고 버려져 있는데 다시 그걸 안에 가만히 넣으면은 깨진 단면이 굽혀버리겠죠. 그죠? 그러면 그게 토기 표면처럼 환원 소결돼 버립니다. 그걸 갖고 이걸, 아, 이거는 가마 안에서 도침용으로 썼다 하는 걸 이야기하는 적극적인 증거라. 예. 그 여러분들 지금 토기 해가지고 현장에서 깨진 토기 많이 보잖아요. 표면색하고 단면색이 다르죠.